뉴스에서 나온 거하고는 좀 많이 다른데요.
네.
좀 내용이 충격적이고 받아들이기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중하위권 아래는 모두 다 사라지고.
네. 안녕하세요. 규르르편입 규르입니다. 네, 오늘은 어, 이제 편입이 아닌 이제 대입 전문가이신 대입 입시 강사이셨고 국어 강사이셨죠. 그리고 지금 뭐 컨설팅이나 이런 것들도 다 이제 하고 계신 황쓰앵님, 네, 채널에 이제 황쌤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 규르르티비에 비해서는 많이 약소한 황쓰앵님이라는 채널로 활동하고 있는 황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근데 이 황쓰앵님을 왜 모셨냐면, 현재 지금 편입 시장도 많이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편입 이전에는 대입이 있잖아요. 이 대입 시장의 판도 그리고 전체적인 교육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를 한번 봐야 앞으로 이 편입 시장이 어떻게 또 변화될 수 있을지 좀 그 귀추를 한번, 어, 한번 예상해 보려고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대입 시장이나 편입 시장 이런 전반적인 교육 시장의 변화를 좀 어떻게 좀 보고 계신가요?
네. 어, 좀 뉴스에서 나온 거하고는 좀 많이 다른데요.
네.
좀 내용이 충격적이고 받아들이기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부터 시작해서 향후 십 년 내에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진출하는 학생들의 스펙 자체가 지금처럼 다양한 대학과 학과에서 배출되는 것을 넘어서 이제 중하위권 아래는 모두 다 사라지고 스펙의 상향 평준화가 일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럼 이제 어떻게 보면 대학교들도 그 영향을 사실 받는 부분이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대학이라는 곳은 학생들을 끊임없이 유치하고 이제 좋은 사례를 만들어서 정부 지원을 받아서 이제 합쳐서 유지가 되잖아요.
그렇죠.
하지만은 학령 인구가 지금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고, 뭐 작년부터였지만 수능을 본 학생들보다 대학 신입생의 숫자가 더 많은 그 역전 현상이 벌어지기 시작을 했고요. 이것은 앞으로도 수험생 수가 급감하게 되면서 당연히 신입생을 못 받는 대학들이 늘어날 것이고, 이것은 당연히 재정 악화로 이어지고, 이것은 대학들이 아예 폐지가 되거나 아니면은 지역별로 통합이 되거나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어, 십 년 정도가 지났을 때 조금 뭐 이거 좀 안타까운 사실이긴 하지만 전국 대학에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는 통폐합 위기에 있거나 이미 통폐합이 이루어져서 배치표로 따지면은 아래 대학은 모두 사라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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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된다면 진짜 지금으로서는 되게 상상하기도 힘들 정도의 어떤 현실인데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비관적인 어떤 그런 예측인데, 분명 이에 대한 근거나 아니면 그에 대한 대비, 그리고 그걸 받아들이는 우리의 자세나 마인드 이런 것들도 반드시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네. 네. 어, 맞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저는 한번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아까 말씀하신 것들 두 가지를 얘기를 하자면, 일단 첫 번째로 상향평준화가 될 것이다에 대한 부분과 대학교 사십, 오십 퍼센트가 통폐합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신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근거를 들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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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스에서 많이 보셨겠지만은 점점 출산율이 낮아지다 보니까 나이대가 내려갈수록 학생들의 인구가 줄어들고 있거든요.
네,
그렇다면 당연히 대입을 지원하는 수험생들의 파이도 줄어들 거고, 커트라인이 낮거나 경쟁률이 낮은 대학들은 신입생을 수급하는 문제에서 어려움에 처하게 됩니다.
맞습니다.
네, 뭐 신입학을 하면은 뭐 사은품으로 컴퓨터를 주겠다 이런 대학도 있고, 네.
맞아요. 아이폰 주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런 이제 전략으로 학생들을 끌어왔는데, 하지만 그것도 인구가 점점 줄어들게 되면 당연히 학생들은 어, 조금이라도 높은 대학을 가고 싶어하는 생각이 있고, 또 자연스럽게 중하위권들도 어느 정도 지금 봤을 때는 뭐 수도권에 있는 대학이나 지방거점 국립대나 좀 특수대학이나 여러 루트가 있는데, 그쪽도 지금은 어느 정도 공부를 잘해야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삼 등급은 바닥에 들어가는데 인구수가 줄어들다 보니 대학에서 똑같이 모집을 하면 점점 커트라인과 경쟁률이 낮아져서 자연스럽게 가장 아래에 있는 대학들부터는 신입생을 뽑지 못하니 예, 통폐합이 이루어지면서 도태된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음, 음, 그쵸. 아,
어, 몇 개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네.
일단 부산대하고 부산교대가 통합하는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한번 시끄럽게 뉴스가 났었습니다.
음, 아,
네, 지방거점 국립대 최고라 할 수 있는 부산대와 또 교대가 합쳐진다라는 것 자체가, 그러한 일이 벌어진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 사실이고, 또 이것은 뭐 뉴스나 뭐 입시 전문 기관에서도 잘 모르는 일이긴 하지만 지금 수험생들이 지원하는 대학들이 어느 정도가 높은 대학이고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 힘들지, 그 개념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음, 그쵸. 음, 음,
칠, 팔 등급이었던 학생이 지방거점 국립대 무슨 모 학과에 붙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대학 입장에서는 죄송하지만은 신입생은 못 받아서 위기감을 느끼는 대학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지방사립대와 전문대뿐 아니라 그 대학의 제이 캠퍼스 있잖아요.
음, 네네네.
예를 들어 뭐 경희대나 성균관대처럼 이제 계열이 분화된 데 말고 외대 용인이나 아니면 이제 다른 대학들의 천안 캠퍼스, 세종 캠퍼스 이런 곳들은 벌써 이제 미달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이것이 올해까지는 좀 커트라인이 낮아지거나 그렇게 이제 대학에서 발표를 하겠지만 아마 내년하고 내후년이 되면서 미달 사태가 심해지면서 급격한 변화가 최소 이제 이 년 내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아, 음,
그리고 이것은 지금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사실이고, 학교에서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우지 않고 그냥 공부만 열심히 해서 수시든 정시든 대학 가면 되지 이렇게만 배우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이것은 앞으로 일어날 결과에 관련된 건데, 어, 근거를 좀 쉽게 제시하자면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가 이제 여기에 with 코로나가 동반이 됩니다.
네,
어, 아시겠지만 최근 이 년 동안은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대학들이 모두 비대면 수업 위주로 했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학교 활동도 없고 내가 대학에 입학해서 만나는 선배들 아니면 동기들 모르는 케이스가 더 많고요. 그냥 집에서 줌으로 수업을 듣다 보니까 이제 뭐 인서울이나 어느 정도 좋은 대학에 있는 학생들은 학교 생활을 하고 싶지만 좀 답답함을 느끼고, 반대로 이제 지방에 있는 뭐 사립대나 전문대나 좀 원치 않는 대학에 들어간 케이스에서는 그 학교의 분위기나 상황이나 이거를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의무적으로 등록금을 내고 비대면으로 수업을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with 코로나가 되면서 내년부터는 이제 대면 수업으로 전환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학생들은 이제 대학 생활이라는 걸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고, 이제 먼 대학에 간 학생들은 통학하거나 기숙사 들어가는 것도 어려울 거고, 또 학교 안에서의 분위기를 봤을 때 어? 내가 나름 맞춰서 여기 대학에 들어오긴 했는데 어쩌면 여기서는 내 꿈을 이루지 못할 수도 있겠다.
음. 아, 오히려 현실을 깨닫게 되는.
내가 뭔가, 네. 그래서 휴학생과 자퇴생이 내년에 기록적으로 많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학생들은 일단 재수나 반수를 하는데 몰릴 것이고, 그리고 이 규르르 티비에도 많이 나오는 편입 쪽으로도 엄청나게 많이 쏠리게 됐겠죠.
아. 네.
일단 그거를 처음으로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또 반수생이나 휴학생이나 그 사람들이 들어오게 되면서 또 재수생들이 파이가 커지면 당연히 고삼들이 솔직히 재수생을 이길 수는 없거든요.
그쵸.
일 대일로 이길 수가 없으니까 어, 그런 면에서는 대-, 앞으로 대입이나 편입에서도 많은 학생들이 유입되면서 혼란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또 지금 편입 시장에서의 어떤 변화들도 지금 있잖아요.
네네.
그런 부분까지 같이 또 엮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지금 최상위권 대학교인 연세대와 고려대 그리고 이제 경찰대, 기존에 이제 수능으로 어떻게 보면은 가기가 좀 더 유리했던 그런 학교들에서도 편입생 인원을 이제 모집 인원을 늘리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그 시장이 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음, 네, 특히 경찰대 편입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상징적이죠.
네. 네.
네.
경찰대에 편입할 수 있다라는 건 기존의 편입을 준비하는 뭐 인서울 기준으로 중위권에서 그 아래에 있던 학생들에서 이제 최소 중상위권 이상으로 그 위에 대학을 만족하고 다니는 학생들까지 경찰대가 편입을 뽑는다? 한번 지원해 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이것도 비관적이긴 한데 아마 이천이십이 년 이제 내년에 편입을 준비해서 지원할 학생들 그 다음 해까지는 편입에 관련된 그 경쟁이 좀 지금에 비해서는 조금 더 치열해지지 않을까 그런 예상도 예, 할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어, 지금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제 여기 시청자분들도 이해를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저희가 지금 이제 뭐 수험생들, 편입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까지 좀 이러한 뭐 상향평준화, 그리고 대학교 통폐합, 이러한 시대적 변화에 맞춰서 저희의 대응책이나 아니 저희가 가져야 하는 어떤 그 마음가짐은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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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결과는 이렇게 되겠죠. 말씀드린 통폐합과 중하위권 대학들이 사라지다 보니까 사회에 진출하는 사람들의 학력이 인서울이나 국립대 위주로 졸업생들이 나오는 상향 평준화가 일어나니까 어, 이것은 참 저도 상담을 하면서 많이 말씀드리지만은 이제는 그 대입에 대한 프리, 완전 그 패러다임 자체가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어떤 거냐면 어, 좋은 대학의 학위를 가진 사람들이 대다수가 되는 사회라면 당연히 일단 그 대학에 간 학생들은 다니면서 이제 자기 개발을 해야 될 거고, 네, 그 이하에 있는 대학들, 어, 뭐 제이 캠퍼스에 있는 대학들이나 지방 사립대나 전문대 이쪽으로 가야 되는 케이스 학생들은 편입이나 재수로 엄청나게 많이 넘어오게 되잖아요.
음. 네.
자연스럽게 경쟁도 치열해지니까 오히려 그냥 고등학교 지금까지 다녔고 이 내신과 수능을 맞춰서 이 대학에 붙었다, 그러므로 가야 한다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구조입니다.
그랬었죠.
예, 대학을 가면은 뭐 거기서 열심히 하면 취업을 할 수 있겠지.
네, 끝나는 거였죠.
네, 네, 그랬었는데 대학 통폐합이 무서운 것은 아시겠지만은 졸업한 대학이 사라지면 그 졸업 증명서를 가지고 취업이나 대학원에 제출을 해도 그 서류가 증빙이 안 됩니다.
네.
그 문제가 굉장히 큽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도 이런 문제가 일부 대학을 나온 사람들 사이에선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것들까지 커지니까 이젠 단순하게 고삼이 끝났기 때문에 성적 맞춰서 입학하고 놀자, 그 개념은 지난 것 같고요.
음. 음.
네, 이제 뭐 재수나 N수도 있겠지만은 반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채널에 주로 나오는 편입이나 아니면은 또 다른 도전의 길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그것들을 균형 있게 양쪽을 같이 놓고 자신의 상황과 스펙에 맞춰서 내가 잘할 수 있는 최선의 방향을 선택해서 가는 것으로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대입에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은 경쟁을 해야 되고 자기 개발을 해야 되는 그런 구조로 오히려 더 치열해질 수도 있다라는 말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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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짧게 정리를 하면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들어가는 대입은 유일한 기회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재수나 편입이 이제 그 다음에 재도전이라고 봤잖아요.
네. 네.
이거는 완전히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같이 다 봐야 된다.
네.
그냥 일 차 관문, 이 차 관문, 삼 차 관문 이런 식으로.
어, 네. 맞는 말씀이십니다. 고삼 때 처음 보는 대입이 일 차 관문이라면 거기에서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면 뭐 재수도 있고 편입도 있으니까 그것들을 이 차 관문 삼아서 계획성 있게 제대로 준비를 해서 지원을 해서 더 나은 성적으로 시작을 하는 것이 이 학생의 장기적인 미래에도 유리하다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어떻게 보면 평생교육으로 가는 거네요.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것이 과거이자 고정관념이 되는 거죠.
그쵸.
붙었으니까 가야 한다.
음.
그리고 여기까지가 실력이다. 이렇게 시작해야 한다.
음.
그리고 이게 유일한 출발점이다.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잘하면 된다.
음.
이것이 맞는 말이었는데 몇 년까지는 지금의 이제 대입과 평생교육 쪽을 양쪽을 다 이제 경험을 하고 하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은 전 이게 굉장히 위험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음, 정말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 드는 게 이전에 제가 이제 학교를 다니던 시절에, 그러니까 한 육, 칠 년 전, 그러니까 뭐 한 이천 년, 이천십 년도 한 중반까지 그 의전원이랑 로스쿨이 굉장히 이제 유행을 했어요.
네. 네.
성행을 했었는데 그 당시 처음 로스쿨 도입되고 막 의전원 도입될 때 뭐 그런 말들 했어요.
음,
뭐 굉장히 위험한 발언인데 의전원 나온 의사한테 어떻게 진료를 받냐, 뭐 로스쿨 나온 뭐 변호사한테 누가 사건을 수임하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정도였었거든요.
음, 음, 맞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어떻게 보면 상위권 대학교 학생들이 조금 진입을 하기가 굉장히 그때는 쉬웠어요. 그때는. 근데 지금은 로스쿨, 의전원도 엄청나게 경쟁이 치열해지고 또 거기에 대한 인식도 저희가 나쁘지가 않거든요.
네. 네.
굉장히 높게 보고 좋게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똑같은 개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이제 대학교를 가서 그때도 끝이 난 게 아니라 거기서도 이제 최상위권 스카이 학생들이 뭐 로스쿨이나 의전원으로 진학을 했던 것처럼 대학교가 끝이 아니라 거기서 또 더 한 발자국 나아가는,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예.
음, 네.
그것도 사실 인구가 감소된 거랑도 저는 분명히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지금도 사실 의대 진학하려고 수능 인원이 많이 줄어들면서 어떻게 보면 상위 뭐 이전에는 뭐 영 점 일 퍼센트였다면 이게 이제는 일 퍼센트 안에만 들어도 그 학교에 갈 수 있는, 전체 정원이 줄어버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다시 의대를 가기 위해 수능으로 턴을 하는 사례들이 제 친구나 제 후배들 중에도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사례들을 보면 계속 그런 흐름으로 가야 하고 그 학부모님들이나 뭐 학생들의 마음가짐 자체가 자세가 바뀌어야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그 완성형 재수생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네, 이미 좋은 학력도 가지고 있고 스펙도 좋은 사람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의치한약수나 이런 상위권 대학을 노리기 위해 다시 유턴해서 수능 보는 케이스도 많아지고 있고, 어, 분명한 건 이거 같습니다.
맞습니다. <clears throat>
이 대학의 통폐합과 상향평준화는 어쩔 수 없이 다가오는 가까운 미래니까 도전이 여기까지다 딱 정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것을 토대로 현명하게 그 다음 길을 알아보고 거기에 대해 편견을 두지 않고 새로운 방법으로 재도전할 수 있는 그런 사회로 바뀌어 나갈 거라고 봅니다.
음. 아, 저도 어, 말씀 듣고 보니 정말 공감되는 내용이고 꼭 학생들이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이 내용을 꼭 참고하셔서 좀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대비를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오늘 이제 황쓰앵님 이제 출연을 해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무래도 대입 전문가이시다 보니까 제가 지금 주로 다루고 있는 편입보다 이전 단계인 그리고 훨씬 더 시장이 큰 대입에서 이렇게 시장을 예측하시면서 이 부분을 또 편입으로 가져와서 또 설명을 해주셔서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 학생들에게 도움되는 내용이었던 것 같고요. 어, 저희 황쓰앵님 채널에도 또 가시면 다양한 대입 정보나 이런 것들도 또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가셔서 영상 한번 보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네, 그리고 또 앞으로 또 저희가 함께 다룰 수 있는 대입과 편입을 합쳐서 함께 다룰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면 또 이렇게 같이 해서 또 영상으로 이렇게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